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의 TV는 히어로 TV입니다. 지금부터 히어로 실력을 보여줄까요? 좋아요? 야. 어, 안 돼! 꼬마야, 위험해! 여러분! 여러분, 자동차에 치일 꼬마를 구했습니다. 이게 바로 히어로 TV! 다른 곳으로 가볼까요? 요. 저기 투명 엄청 큰 커다란 괴물이 있어요. 어떡하지요? 으악! 으, 으. 큰일 났습니다. 저 커다란 괴물의 드림드림 건드림이 제 몸속에 잠들어 있는 거대한 칠성장어의 잠을 깨어나게 했습니다. 제 몸속에 있는 녀석이 날뛰고 있습니다. 안 되겠어요? 제가 집 이 힘으로 물리치겠어요. 어둠의 힘이니 장장병이라! 그러면 그럼 질떡 질떡 작은 질떡 질떡 작은 졌군요. 여러분, 내 실력을 봐서 고마워요. 지금부터까지 이시아의 히어로 TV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엄마, 다 끝났을 때 뭘 눌러요?